김정희 교수의 심리치유 편지. 결혼은 네 명이 하는 것이다. 결혼생활은 네 사람이 하는 것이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 네 명은 현재 성인 두 사람과 그들 내면의 과거 아이 두 사람을 말합니다. 성공적인 결혼 생활을 방해하는 근본 원인인 성, 돈, 질투, 바가지 긁기 등은 어렸을 때 부모의 영향으로부터 형성된 내면의 과거 아이 때문입니다. 자녀 상담이나 부부 상담을 하다 보면 대부분의 부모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자녀나 배우자에 대해서 조금만 더 일찍 알았더라면 결혼 생활과 자녀 교육에서 불가피하게 일어나는 어려움들로 괴롭고 힘들지 않았을 것입니다. 라는 것입니다. 상담 대부분의 문제 중 하나는 배우자나 자녀에게 하는 잔소리와 걱정, 참견이라는 것입니다. 유난히 강압적 잔소리나 참견, 그리고 걱정을 많이 하는 사람들은 도대체 이유가 무엇일까요? 이런 부모들은 대부분 내 자식이 더 잘되게 하기 위하여 그러한 행동을 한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사실은 부모의 내면에 있는 불안 때문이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내 아이가 다른 아이와 비교해서 어떤 것을 조금만 못해도 나의 불안은 아주 크게 느껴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잔소리를 많이 하면 그것을 수긍하고 아이가 바뀌는 것이 아니라 처음에는 듣는 듯 하다가 그것이 지속적으로 반복되면 부모의 불안을 학습하여 짜증과 불안으로 반응하고 결국은 포기와 무기력으로 나타나기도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잔소리와 강압적인 부모들의 언어는 명령어이며 그 언어의 뒷면에는 아이들을 위한 것이 아니라 부모의 불안을 해소하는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착한 아이가 되어라. 부모를 위해. 예의 바르게 행동해라. 부모를 위해. 시키는 대로 해라. 부모를 위해. 부지런해라. 부모를 위해. 네 형이나 누나처럼 행동해라. 부모를 위해. 남을 돕는 사람이 되라. 부모를 위해. 이런 명령조의 잔소리와 강압적인 부모의 태도에서 좌절을 경험한 아이들은 순응과 반항 중 하나를 선택하게 됩니다.
그 첫째는 순응입니다. 도널드 위니캇은 순응은 좌절된 삶의 기초라고 말합니다. 좌절된 순응은 심리 문제를 일으키고 자신을 왜곡시키며 자신 안으로 움츠러들게 합니다. 자아를 착하게 가장함으로써 자신의 존재를 알리고 자신을 보호하는 자기 방어인 것입니다. 두 번째는 반항입니다. 뜻대로 되지 않으면 울고 고함치고 고집을 부립니다. 이런 아이들은 자기 주장이 너무 강하여 부모들이 감당하기 버거워들 합니다. 아이와 기싸움에서 밀리면 안 될 것 같아 버릇을 잡으려 하지만 오히려 더 심해지고 폭력적인 양상마저 보이게 됩니다. 건강한 아이들이란 자신의 의견을 정직하게 말하는 것입니다. 아이와 대화하는 부모는 예의 바른 사회적 언어를 사용해야 합니다. 아이에게 강압적 잔소리로 훈육하기보다는 아이의 의견을 받아들이기 위해 인내하며 기다리는 지혜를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아이에게 꼭 필요한 것은 아이를 믿고 안정감을 주는 부모입니다. 부모가 정서적으로 안정되어 있어서 사랑과 불안을 동시에 아이에게 주지 않도록 자신의 감정을 조절할 수 있어야 합니다. 계속해서 불안감을 주는 부모는 아이를 건강하게 양육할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입에 붙어 떨어지지 않는 이 짜증 섞인 잔소리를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 해결책으로 한 가지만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아이와 같이 할 수 있는 놀이를 시도해 보세요. 블록 쌓기 놀이, 병원 놀이, 요리하고 밥상 차리기 등 아이의 눈높이에 맞추어 소꿉놀이 하듯이 아이를 대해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결과에 대해서는 훈육적인 언어, 즉, 이래야 된다, 이래서는 안 된다, 이것이 좋다, 저것은 안 좋다 등의 설명이나 토를 일절 달지 않는 것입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아이는 놀이 그 자체에서 즐거움을 느끼고 아이다워지고 부모는 아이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일 수 있을 것입니다. 계속해서 잔소리를 하고 참견하는 것을 멈추고 오히려 내면에 더 깊이 들어가 그것이 내 안에 있는 불안임을 깨닫고 한 걸음 물러서서 나를 바라보고 그 불안을 아이에게 투사하지 않아야 합니다.
부모의 스트레스 대상이 아이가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부모는 자신의 감정을 잘 컨트롤할 수 있어야 합니다. 잔소리만 하고 모범적이지 못한 부모, 잔소리도 안 하고 모범적이지 않은 부모, 잔소리하면서 모범을 보이는 부모, 잔소리하지 않고 모범을 보이는 부모 중에 당신은 어디에 속해 있습니까? 정신적인 고통과 삶에 대해 알 수 없는 수많은 공허감과 무의미를 겪는 사람들은 그들 모두가 하나같이 어린 시절 good enough의 경험이 결핍되었다.